오늘은 어제 산 초콜릿을 사용하려 해요. 바로바로 초코퐁듀 만들기. 일단 초코깡을 해주고 룸메랑 같이 장을 보러 가줍니다. 룸메도 운 좋게 남은 키티 초코를 get! 랜덤깡은 언제나 두근거려요. 과연 뭐가 나올까?
Amazing. Wow.
두구두구두구두구. 아마 저와 색만 다른 동전지갑이 나왔어요. 블루도 핑크도 정말 너무너무 사랑스럽네요. 대만족! 이제 이 초코를 녹여줍니다. 장봐온 건 딸기였고 딸기 초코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요.
Really good. I think it's
역시 유로스파 딸기 정말 싱싱합니다.
<gasps>
초콜릿에 푹 찍어서 한 입 해주면 이게 바로 천상의 맛. 딸기도 초콜릿도 달콤해서 너무 행복했어요.
Yes, we need <laughs>
물론 건강 생각하면 자제해야 되는 건 알지만 정말 또 먹고 싶은 맛입니다. 윤기도 완전 짜르르.
Oh my god.
아, 내일이나 모레 유로스파 가서 딸기 한 번 더 사 먹어야겠어요. 딸기도 초콜릿도 매일 먹고 싶은 맛. 오늘도 정말 맛있는 하루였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